안녕 젊은이들, 오늘 해볼 게임은 이겁니다. 더웨이홈. 이 게임도 스토어를 뒤지다 발견을 했는데 평점도 높고 다운로드 수도 많이 해요. 로그라이크 게임이라고 하는데 얼마나 재밌는지 해봅시다. 그냥 움직이면 되는 건가? 뭐 살짝 움직였더니 이게 나왔고, 화면 아무데나 터치하세요. 타겟팅된 자원을 채굴할 수 있습니다. 아무데나 클릭을 하면, 오, 가면 먹어지고, 아무데나 클릭하면 또 아무데나 클릭하면 채굴. 좋았어. 사거리의 적을 자동으로 공격합니다. 지금 몬스터가 나왔는데 멈출 때마다 자동으로 공격을 하네요. 포탈을 통해 섬으로 복귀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아무데나 클릭하면은 자동으로 이동을 해가지고 이 화면 뜨네요. 오, 스토리 나온다. 어, 이 고양이가 집사를 지켜주는 내용인가봐요. 이게 뭐지? 창고 같죠? 오, 이쪽에도 자원들이 있고, 뭐 스크롤 먹었고, 돌도 캐고 나무도 캐고, 뭐 보물상자, 나무 열쇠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근데 또 우리의 집사한테 마크가 생겼는걸. 이제 캠프파이어 건설이 가능합니다. 어, 도면 주운 것 같죠? 오, 이쪽에 뭔가 나왔고, 캠프파이어 나무 세 개가 필요하네요. 네 개 구해버렸고, 캠프파이어 설치. 어, 자기가 원하는 위치에다가 설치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내 쪽으로 설치. 설치를 했다옹. 어떻게 하나옹? 왜 안 가르쳐주냐옹? 안 가르쳐주네. 탐험이다. 첫 번째 탐험을 시작합니다. 뭐 이쪽에 칠 층까지 있나 보네요. 어, 상자? 아니, 이것은 나무 열쇠. 방금 그거죠. 상자를 열 수 있는 그 열쇠. 뭐 슬라임도 나오고, 하지만 내가 이겼다. 이런 거 다 캐줘야 되나? 나 귀찮으니까 그냥 갈게요. 포탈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고. 근데 못 나가는 게 뭐가 더 잡아야 되나? 오, 레벨업 했습니다. 아이템도 나왔고, 레벨업 눌렀더니 이런 게 나왔는데, 공격력 증가, 관통샷, 반동? 반동이 좋아 보이죠? 화살이 다음 타겟으로 날아갑니다. 오케이. 그리고 아이템 착용해주고, 나가기보다는 칠 층까지 다이렉트로 한번 가볼게요. 자, 반동을 보여줘. 오, 역시 탁월한 선택. 사냥이 편해졌다. 오, 활도 나왔고 더 좋은 거. 야, 이야, 우와! 아니, 게임이 난이도가 상당한데? 오호, 피한 것처럼 다 맞기. <laughs> 아니, 피한 것 같은데 다 맞았어. 오, 이 파랑템들은 다른 옵션들도 붙어있네요. 어, 살려줘! 살려줘! 자, 지금 오 층까지 왔는데, 야, 난이도 상당하네요. 마지막일 것 같은데 이건 연발로 선택. 와, 저리가 무서워. 저리가 살려줘. 오케이. 와, 지금 쭉 직진해서 왔는데 이번에는 좀 고민되는데. 그래, 직진이다.
깐토롤로 승리해주지. 와, 확실히 옵션들을 잘 선택한 것 같죠? 기가 막히게 잡아내기. 오오오, 오씨 깜짝이야. 와! 어, 어, 아, 저게 제일 깜짝 놀래. 잠깐만. 이거 뭐고 이거 뭐지? 이건 분명히 체력 회복 같은데 아까 먹어봤거든요. 미미하게 채워주는 거. 이번엔 이걸로 가볼까? 굉장히 지금 심장이 쫄깃쫄깃한데, 아, <laughs> 아, 햇살 비치네. 다 잡았구나. 오, 마지막 층이죠. 아, 뭐야. 보스 열쇠 이 뭐죠? 열쇠를 어디 찾아야 되는 건가? 자, 지금 한 바퀴 돌아봤는데, 아, 열쇠가 안 나오는데? 뭐지? 일단 나가볼게요. 이렇게 얻었습니다. 복귀. 오케이, 돌아왔고, 얘보다는 아까 이 상자 가이드북 이를 얻었습니다. 얘랑 말해야 되네. 뭔가 간단한 설명이 있었고 일 권을 찾아오라고 하네요. 오, 그 책을 얻었더니 스킬 트리 생겼고, 과녁 뭔가 더 배워야 되고, 용광로 배울 수 있네요. 오, 아까 필요했던 거. 그 다음에 과녁 배워주고, 그리고 이걸로 제작을 할 수가 있는데 하나씩 다 제작해 볼까요? 용광로 재료가 이거네. 용광로 만들고 table saw 이게 필요하네. 나무 다섯 개 하고. 어, 이건 여기서 제작할 수 있네요. 재료 부족. 일단 나무 먼저 캐고, 이번에 아까 먹은 템들도 있으니까 쉽게 잡을 수 있겠죠? 어? 아니 방금 템 먹어가지고 찰라고 봤더니 아까 먹은 게 다 사라졌는데? 아, 탐험할 때마다 리셋되는구나. 이것이 로그라이크. 어? 이번에는 아까 없던 나무 상자가 있는데요. 뭐지? 아무것도 아니었다. 어? 아까 없던 포탈이 생겼는데? 이거 뭐죠? 어? 집이 나왔어. 안녕? 얘는 루시라고 하네요. 오래 여기 있었는데 책들을 모으면 집에 갈 수 있는 단서가 있다고 합니다. 오, 선물 고마워. 어? 상자 발견. 철열쇠가 필요하다고 하네요. 우라악기도 있는데 그냥 갑시다. 어? 텔레포트 할 수가 있네. 텔레포트 판. 이걸 만들어서 루시 집이랑 왔다 갔다 하는 거구나. 오케이. 나무는 있고 이게 필요한데 table saw를 먼저 만들어야 되네요. Table saw를 만들려면 이거 네 개. 야, 이 게임 생각보다 재료가 많이 필요하네. 세 번째 탐험. 오케이, table saw 제작 완료.
이걸로 석재를 만들려면 돌이 필요하고. 텔레포트판 완료. 오, 이제 루시의 집으로 막 갈 수 있네요. 내가 돌아왔다. 오, 가이드북 일을 또 선물로 줬어요. 철 열쇠. 아까 이쪽 상자 열어주고. 보스 열쇠. 아, 드디어 보스 갈 수 있구나. 어, 이제 삼 권을 찾으라고 하네요. 삼 권은 보스가 갖고 있는 건가? 그리고 스킬 포인트가 하나 또 생겼는데 요런 걸 만들면은 축복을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전투 관련 좀 좀 만들어 볼까? 석재하고 철하고. 석재랑은 여기 다 있으니까 여기서 하면 되겠다. 오케이, 과녁 만들었고 공격력 칠 올려주네요. 레벨업 하려면 또 재료가 필요하고. 우와, 홀리 쉣. <laughs> Wow. 오케이, 다 복구했고. 이거 뭐지? 이쪽에다가 유물을 넣는 것 같네요. 유물은 보스 잡으면 나오는 건가? 이제 보스 한번 잡으러 가볼까요? 나와 보스! 일 차 시도 실패. 아, 스크롤 얻었는데, 아, 잃어버리네. 어, 스크롤 또 주는 게 미션 같은데? 마을 한번 가야 되겠다. 내가 이걸 주었다, 엉. 아, 영상을 보면 선물을 준다네요. 뭐 주는 거지? 가이보룬 이걸 얻었습니다. 이걸 여기다 넣으면 되는 건가? 화염 데미지 이. 자, 다시 보스 나와! 또 중간에 미션 나오고 하진 않겠죠? 일밖에 하지 마라잉. 또 실패. 꿈을 꾼 것 같다. 또 가자. 야, 이 게임 힐링 게임 같이 생겨가지고 난이도 어마어마하네요. 하지만 이번에는 템도 굉장히 좋은 것 같고 스킬도 굉장히 잘 나온 것 같아요. 오, 이속 붙은 신발도 나왔어요. 자, 이제 골라야 되는데 체력 회복이냐 스킬이냐. 상남자는 스킬인데 <laughs> 예, 물러나는 법도 있어죠. 체력으로 갑니다. 오케이. 와, 드디어 보스 도착인가. 보스 나와! 어, 보스 돌입했고 스켈레톤 기사네요. 너는 누구지? 나는 야옹이다. 잔말 말고 덤벼! 우와! 뭐야? 오! <laughs> 아니, 아니, 이게 뭐야? 아니, 가는 것도 어려운데 이거 말이 됩니까? 잠깐만. 방어력이 너무 딸린데. 모루? 오케이. 그 다음에 풀 플레이트 동상. 설마 저게 끝판 보스고 그런 건 아니겠죠?
오케이, 만들었습니다. 방어력 사십. 레벨업 하려면은 아, 이 루비 필요하네요. 일단 요거는 방어력 사십으로 만족을 하고, 이 캠프파이어 보니까 체력을 올려주는데 금방 레벨업 할 수 있을 것 같죠? 레벨업 좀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캠프파이어 레벨업 해줬고 체력 이십 증가가 끝이네요. 진짜 이대로 한번 가보고 <laughs> 야, 안되면은 오늘은 답이 없는 건데. 이십육에 공격 쿨감? 최강활 나온 것 같은데 체력 흡수도 있는데 일단 킵. 자, 이게 우리의 마지막 혈전이다. 보스 나와! 야, 아까 봤잖아. 그만 떠들어. 바로부터! 오호. 와. <laughs> 자, 오늘은 이 게임 이렇게 즐겨봤는데 이런 거 업그레이드가 굉장히 많이 필요한 것 같죠? 아마도 제가 최종 보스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난이도가 상당히 많이 매우 어려운 편이긴 한데 파밍하는 맛, 설치하는 맛 이런 게 있어가지고 상당히 재밌게 즐겼어요. 자, 그럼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끝!